우리의 독립. 여러분, 한 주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돌아온 우리의 독립입니다. 혹시나 방송을 처음 듣고 계실 분들을 위해 우리의 독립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려보자면, 잘 알려지지 않은 예술영화, 즉 독립영화들을 누군가 봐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정말 너무나 재밌는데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 누군가 이 방송을 듣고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한 프로그램이니까요. 오늘의 방송 열심히 듣고 저희의 소개가 마음에 드셨다면 한 번쯤은 찾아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강변의 무코리타에 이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영화는 무엇일까요? 우선 노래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바라본 눈동자엔 아무것도 담겨있지 않은 걸. 내가 뭘 바래왔던 건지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그렇게 흥얼거린 노래들은 잊혀져만 가는 걸. 내가 뭘 바래왔던 건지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무슨 말을 듣고 싶나요? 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누가 비웃는다 해도 어쩔 수는 없지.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무슨 말을 듣고 싶나요? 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누가 비웃는다 해도 어쩔 수는 없지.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바라본 눈동자엔 아무것도 담겨있지 않은 걸. 내가 뭘 바래왔던 건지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그렇게 흥얼거린 노래들은 잊혀져만 가는 걸. 내가 뭘 바래왔던 건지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한심해지는 순간이야.
자, 우리의 독립에서 소개해드릴 오늘의 영화는 바로바로 에브리싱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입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는 아버지를 떠나 미국에 이민을 와서 남편과 코인 세탁소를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는 주인공 에블린이 어느 날 아버지의 방문, 세무당국의 끈질긴 조사, 남편의 이혼 요구, 삐딱하게 구는 레즈비언 딸로 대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세무당국에 간 에블린은 갑작스레 남편으로부터 이 세계에는 마-, 수많은 멀티버스가 존재하고 현재 세탁소를 운영하고 있는 에블린만이 다른 멀티버스의 붕괴 위험으로부터 세계를 구할 유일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길로 에블린은 다른 멀티버스에서 자신을 도우러 온 남편과 갖가지 능력들을 끌어와 위기의 세상과 소중한 가족들을 구하기 위해 싸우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들으시면서 이게 무슨 정신없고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 생각하시진 않았나요? 맞습니다. 실제로 이 영화는 정말 제목 그대로 모든 것이 한자리에 한꺼번에 있는 듯한 그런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렇게 정신없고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가늠이 안 가는 영화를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이 영화가 담고 있는 다정함이라는 메시지 때문입니다. 혼란스러운 멀티버스 속 에블린을 보고 있다 보면 결국 영화는 다정함이라는 메시지로 이야기가 귀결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영화를 보는 우리로 하여금 당장 내일을 다정하게 살아가고 싶게끔 만들어주죠. 제가 예전에 어딘가에서 다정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대단한 사람이라는 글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 글을 처음 본 당시에는 머리로 이해했다면 영화를 보고 나오면서는 가슴으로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이렇듯 이 영화는 내일을 잘 사라지고 싶게 하게끔 만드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설명을 들으시고도 영화에 대한 흥미가 별로 생기지 않는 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건 어떤가요? 이 영화의 주인공 에블린 역을 맡은 배우 양자경님은 이 영화를 통해 이공이삼 오스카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남편 역을 맡은 배우 키호이콴님은 이 영화를 통해 같은 해 남우조연상을 수상했죠. 이와 더불어 에브리싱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는 이공이삼 아카데미 칠관왕을 휩쓸었습니다. 어떤가요? 이제 조금 영화에 대한 흥미가 생기시나요? 영화제 수상이 전부는 아니지만 이 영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난 너를 원망해. 또 너와의 시간을 미워해. 너를 잃어버린 난 모든 게 무의미해. 그리워하지 않아 난 네가 보고 싶은 게 아냐 난 내게 쥐어준 너의 사랑 기억해내고 싶지 않아. Oh. Really I love you. 너무 사랑했으니까 그런 거야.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니까 그래서 널 잊고 싶은 거야. 진심으로 I love you. 널 사랑했던 만큼 더 힘든 거야. 미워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너라서 더 미운 거야. 알아, 지금 내 말이 정말 바보 같아 보인단 거, 말도 안 되는 거. I know, I know. 네가 날 떠나가 버린 그 순간부터 내 세상은 이미 멈춰버린 걸, 끝나버린 걸. Oh. Really I love you. 너무 사랑했으니까 그런 거야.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니까 그래서 널 잊고 싶은 거야. 진심으로 I love you. 널 사랑했던 만큼 더 힘든 거야. 미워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너라서 더 미운 거야. 사실은 내가 아무리 너를 지워보려 해도 못한다는 걸 알아, yeah. 사실은 네가 나에게 있어 잊혀지지 않을 사람이란 걸 말야. Loved you. 잊고 싶어도 잊지 못하니까 그래서 널 잊고 싶은 거야. 진심으로 I love you. 널 사랑했던 만큼 더 힘든 거야. 미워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너라서 더 미운 거야.
노래 잘 듣고 오셨나요? 이제부턴 이 영화와 관련된 저의 주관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저는 이 영화가 개봉될 당시에 딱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어요. 그때가 한창 입시 준비를 할 때였는데 너무 이 영화를 보러 가고 싶은 거예요. 부모님한테 왠지 눈치 보여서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갈까 말까 며칠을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부모님께는 독서실에 늦게까지 있을 것 같다고 거짓말을 치고 한 시간 거리에 있는 극장으로 나와 영화를 보러 갔죠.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보러 갔는데 처음 딱 십 분 정도에는 영화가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나 진짜 힘들게 보러 왔는데 제발 재밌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영화를 계속 봤습니다. 그렇게 영화를 다 보고 극장을 딱 나온 순간 세상이 뭔가 새로워 보이고 오늘부터 내가 다시 태어난 것만 같은 기분, 그런 이상하고 간질거리는 기분을 느낀 그 순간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날 밤 극장에서 나오니 이미 어두워진 하늘과 바쁘게 집으로 향하는 사람들의 발걸음, 그리고 쌀쌀하지만 왜인지 기분을 붕 뜨게 만들었던 그날의 바람까지도 정말 영화 같은 날이었네요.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코너, 영화에 대한 한 줄 정리와 평점을 남겨보는 시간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영화라 이 한 줄 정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던 세븐틴 버논님의 후기가 정말 딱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기를 지금 바로 읽어드릴게요. 보면서 정신이 색종이 조각으로 터져버린다. 증식하는 조각 하나하나는 나의 부족함 속 가능성의 우주를 비춘다. 친절하자, 사랑하자, 지금 여기서. 이야, 저의 아쉬운 표현 능력 탓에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낀 감정들을 제대로 설명하기가 늘 어렵다고 생각했었는데 저는 이 후기를 읽고 정말 이거다 싶었습니다. 세븐틴 버논님, 이 방송을 빌려 꼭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평점을 남겨보자면 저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게 있어 이 영화는 아쉬운 점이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제 인생의 이정표 같은 영화니까요. 주변인들에게 익숙해져서 자꾸만 상처를 주게 될 때, 또는 나 자신에게 스스로 지칠 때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그래서 몇 번이고 보게 만드는 영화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입니다.
Yeah. This right here, tell me why, goes out to everyone that has lost someone that they truly love. Check it out. Seems like yesterday we used to rock the show. I laced the track, you locked the flow. So far from hanging on the block for dough. Notorious, they got to know that life ain't always what it seemed to be. Words can't express what you mean to me. Even though you're gone, we still a team. Through your family, I'll fulfill your dreams. In the future, can't wait to see if you open up the gates for me. Reminisce sometime. The night they took my friend. Try to black it out, but it plays again. When it's real, feelings hard to conceal. Can't imagine all the pain I feel. Give anything to hear half your breath. I know you're still living your life after death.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Thinking of the day when you went away. What a life to take, what a bond to break, I'll be missing you.
It's kinda hard with you not around. Know you in heaven smiling down, watching us while we pray for you. Every day we pray for you. Till the day we meet again. In my heart is where I keep you, friend. Memories give me the strength I need to proceed, strength I need to believe. My thoughts big, I just can't define. Wish I could turn back the hands of time. Us in the six, shop for new clothes and kicks. You and me taking flicks, making hits, stages they receive you on. Still can't believe you're gone. Give anything to hear half your breath. I know you're still living your life after death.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eah, yeah, yeah. Thinking of the day when you went away. What a life to take, what a bond to break. I'll be missing you. Somebody tell me why. One glad morning when this life is over, I know I'll see your face.
Every day that passes is a day that I get closer to seeing you again. We miss you, babe. And we won't stop, 'cause we can't stop. That's right. We miss you, babe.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Thinking of the day when you went away. What a life to take, what a bond to break. I'll be missing you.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I'll be missing you.
Thinking of the day when you went away.
Thinking of the day.
What a life to take, what a bond to break. I'll be missing you. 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자, 이제 프로그램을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의 독립에서 소개해드린 영화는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입니다. 방송을 들으시면서 아주 조금이라도 이 영화에 대한 관심이 생기신 분이 있으실까요? 딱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저는 그걸로 정말 만족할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쿠팡플레이, 왓챠, 웨이브에서 감상하실 수 있고 전국의 독립극장에서도 자주 재상영을 하고 있으니 꼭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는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우리의 독립, 제작의 김민경, 연출기술의 전동준, 진행의 이효원이었습니다. 오늘의 문화여행. 여러분들은 오컬트 장르의 영화를 좋아하시나요? 우선 오컬트는 과학적으로 해명할 수 없는 신비적, 초자연적 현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오컬트 장르의 영화들이 있죠. 검은 사제들, 사바하 등 이미 다 들어본 영화들일 겁니다. 오늘은 두 영화를 연출한 장재현 감독의 신작 파묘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출발!
파묘는 무당 화림과 봉길이 기이한 병이 대물림되는 장손을 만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병의 원인을 파헤치면서 결국 파묘까지 하게 되는 내용인데요. 파묘는 베를린 영화제 공개 후에 사람들의 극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고전적인 호러 영화가 아닌 잘 짜인 각본과 섬뜩한 사운드 등을 통해 분위기를 압도한다고 해요. 또한 최민식과 유해진, 김고은, 그리고 이도현 배우들의 연기력 때문에 관객들의 몰입도도 최상으로 올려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영화는 집에서 보는 것도 좋지만 영화관에서 들려주는 사운드를 들으며 감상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독님 인터뷰에 따르면 사물에서 나는 소리도 음악처럼 느껴지도록 신경을 썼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그 포인트들을 생각하며 영화를 관람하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문화여행에서 만나요. 안녕!